요즘 TV나 광고에서 목 마사지기, 자동 목 교정기 많이 보시죠? 시원하게 풀어준다, 혈액순환에 좋다는 광고 문구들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들이 정말 사실일까요? 저는 30년간 뇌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김도연 박사입니다. 저는 이 분야에서 수천 건의 사례를 지켜봤습니다. 그 시원함 뒤에는 뇌혈관을 막는 무서운 위험이 숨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목 옆, 바로 그곳에는 뇌로 피를 보내는 가장 굵은 혈관이 지나갑니다. 경동맥이라고 부르는 이 혈관은 뇌에 필요한 피의 거의 대부분을 공급하는 생명줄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부위를 세게 누르거나 비틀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 안쪽 벽에 붙어 있던 피떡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그 피떡은 그대로 뇌로 올라가요. 단 몇 초 만에 뇌경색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흔히 중풍이라고 부르는 그 무서운 상황이죠. 많은 분들이 목이 뻐근하면 시원하게 풀고 싶은 마음에 안마기를 쓰시거나 주물러 달라고 하십니다. 그 순간의 시원함은 확실히 느껴지죠. 하지만 단 한 번의 괜찮겠지가 평생을 바꿉니다. 오늘 아침까지 멀쩡하던 분이 오후에 갑자기 쓰러지는 병, 그게 바로 중풍입니다. 무섭게도 우리나라 어르신 10명 중 3명은 이 병을 한 번 이상 겪고요. 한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고 얼굴이 삐뚤어지는 순간 그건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단 5분만 늦어도 평생 반신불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질 때, 얼굴이 처질 때, 말이 어눌해질 때 왜 즉시 119를 불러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뇌경색을 막는 생활 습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저를 따라 실천하실 분은 댓글로 시작이라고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혹시 주변에 목 마사지 자주 받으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본인이 안마방에 자주 가시나요? 지난해 봄이었습니다. 전북 완주에 사는 저의 동창인 김정호 74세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정호님은 평소처럼 동네 안마방에 가셨습니다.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목이 뻐근하다고 말씀하셨대요. 안마사가 손으로 목 옆을 세게 눌러줬습니다. 보통 그렇게 하면 시원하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김정호님이 갑자기요? 하시더니 그대로 쓰러지셨어요. 얼굴 한쪽이 확 처지고요. 오른팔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마사가 깜짝 놀라서 바로 119를 불렀지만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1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지금 김정호님은 왼쪽 다리를 거의 못 움직이십니다. 혼자 걷기도 어렵고 지팡이에 의지해서 겨우 몇 걸음 떼는 정도예요. 사실 김정호님은 당시 증상이 잠깐 괜찮아졌다가 다시 찾아왔다고 해요. 쓰러지기 10분 전에 이미 오른손에 힘이 빠진 적이 있었대요. 그때 물컵을 떨어뜨리셨는데 금방 다시 힘이 돌아와서 그냥 넘어가셨던 거예요. 그게 바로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였습니다. 저 김도현 박사는 이런 사례를 정말 수없이 봤습니다. 제가 연구소에서 상담하던 분들 중에도 팔 힘이 빠졌는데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긴 분들이 많았어요. 목이 뻐근해서 마사지로 풀면 되겠지 생각하신 분들도 계셨고요. 하지만 그런 선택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제는 꼭 아셔야 합니다. 제 가족 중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제 고모님이 몇 년 전에 목욕탕에서 때밀이 받으시다가 목 뒤를 세게 주물러 달라고 하셨대요. 다행히 큰일은 없었지만 그날 저녁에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검사해 보니 혈압이 평소보다 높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혈관이 자극받아서 경련을 일으킨 거였어요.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이 이야기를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정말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몸이 보내는 뇌경색의 경고 신호 3가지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갑자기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물건을 들다가 툭 떨어뜨린다든지 걷다가 한쪽 다리가 끌리는 느낌 말이에요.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한쪽 팔이 툭 떨어지거나 다리가 끌리듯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미 뇌의 운동 중추에 혈류 장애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뇌혈관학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이런 초기 증상을 무시한 분들의 73%가 48시간 이내에 본격적인 뇌경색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거의 4명 중 3명이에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숫자인지 아시겠죠? 단 이틀 안에 상황이 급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서울 양천구에 사는 김영자 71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영자님은 작년 여름 아침에 커피잔을 들다가 갑자기 손에서 떨어뜨리셨습니다. 깜짝 놀라셨지만 곧 손에 다시 힘이 들어와서 괜찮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냥 잠깐 손이 저렸나 보다 하고 넘어가신 거죠. 그날 밤이었습니다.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시는데 같은 쪽 팔과 다리가 완전히 마비됐어요. 가족들이 부축해서 응급실로 갔는데 이미 골든타임을 놓친 상태였습니다. 이런 증상이 잠깐이라도 나타나면 절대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바로 119를 부르셔야 해요. 1분 1초가 정말 중요합니다. 뇌세포는 산소 공급이 끊기면 몇 분 안에 죽기 시작하거든요. 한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팔 힘이 빠질 때 찜질이나 마사지는 절대 금물입니다. 오히려 뇌혈류가 더 막힐 수 있어요. 혈관이 자극받으면 경련을 일으킬 수 있고 그러면 피가 더 안 통하게 됩니다. 혹시 최근에 한쪽 손에 자주 힘이 빠지거나 물건을 놓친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를 말씀드릴게요. 말을 하려는데 갑자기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발음이 꼬이는 경험해 보셨나요? 평소에 잘하던 말이 갑자기 안 나오거나 상대방 말을 이해하기 어려운 순간 있으시죠? 이건 뇌의 언어 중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대한신경과학회 자료를 보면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의 60%가 첫 증상으로 언어 이상을 겪었다고 합니다. 절반이 넘는 분들이 말부터 이상해진 거예요. 이게 얼마나 흔한 증상인지 알 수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십니다. 부산에 사는 최종길 69세님은 아침에 부인께 물 좀 달라고 하려다가 굴 좀 줘라고 하셨대요. 본인도 이상하다고 느끼셨지만 다시 말하니까 제대로 나와서 그냥 넘어가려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부인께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셔서 바로 119에 신고하셨어요. 덕분에 골든타임 안에 치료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회복하셔서 일상생활에 아무 문제 없으세요. 말이 갑자기 꼬이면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세요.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라는 문장을 천천히 따라 말해보는 거예요. 발음이 꼬이거나 단어가 이상하게 나오면 즉시 119로 연락하셔야 합니다. 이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단 몇 분 뒤에 증상이 사라져도 안심하시면 안 돼요. 그건 미니 뇌졸중의 전조일 수 있거든요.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면 작은 것처럼 들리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큰 뇌졸중이 곧 올 거라는 경고 신호예요. 경고등이 켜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말할 때 발음이 꼬이거나 상대방 말이 이상하게 들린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체크해 보셔야 해요. 세 번째 신호는 얼굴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얼굴이 한쪽으로 처져 있거나 웃을 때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는 경우 말이에요. 얼굴 근육을 담당하는 뇌 신경이 막히면 입꼬리가 한쪽으로 처지고 웃을 때 비대칭이 나타납니다. 국립중앙의료센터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를 보면 이런 증상이 나타난 뒤 3시간 이내에 조치를 취한 분들은 회복률이 80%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회복률은 급격하게 떨어져요. 6시간이 지나면 회복률이 50% 이하로 떨어지고 하루가 지나면 거의 회복이 어렵습니다. 전남 순천에 사는 이복순 77세님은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니까 한쪽 눈썹이 내려가 있고 웃으면 한쪽 입만 올라갔대요. 딸분께서 바로 이상하다고 느끼셨어요. TV에서 뇌졸중 증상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바로 119를 불러서 응급실로 가셨고 빠른 치료 덕분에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지금은 아무 문제 없이 일상생활하고 계세요. 간단한 자가 테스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거울을 보고 활짝 웃어보세요. 양쪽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한쪽만 올라간다면 바로 119로 연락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양쪽 팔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한쪽 팔이 아래로 떨어진다면 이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얼굴이 한쪽으로 처질 때 손으로 주무르거나 뜨거운 찜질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이미 뇌혈류에 문제가 생긴 상태에서 자극을 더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그냥 가만히 계시고 바로 119를 부르시는 게 최선입니다. 아침에 거울을 볼 때 혹시 얼굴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느끼셨다면 꼭 체크해 보세요. 가족들한테도 물어보시고요. 때로는 본인은 잘 모르는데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 세 가지 신호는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입니다. SOS 신호나 마찬가지예요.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골든타임은 정말 짧아요. 증상이 나타난 후 4시간 반 안에 치료받아야 회복 가능성이 높습니다. 4시간 반이면 정말 얼마 안 되는 시간이에요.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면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일시적 허혈 발작이라고 해서 뇌로 가는 피가 잠깐 막혔다가 다시 통한 거예요. 이런 경우 24시간 안에 본격적인 뇌경색이 올 확률이 20%나 됩니다.
5명 중 1명은 하루 안에 큰 문제가 생긴다는 뜻이에요. 제가 연구소에서 상담했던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증상이 나타났을 때 119를 부를까 생각했는데 금방 나아져서 괜찮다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완전히 마비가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지금도 후회하고 계세요. 그때 바로 전화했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거라고요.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괜히 119 부르는 게 민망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증상이 있으면 바로 전화하세요. 구급대원들은 이런 상황을 매일 접합니다. 오히려 빨리 연락해 주는 게 그분들한테도 좋아요. 빨리 조치할수록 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요. 그리고 119에 전화할 때는 침착하게 증상을 설명하세요. 언제부터 증상이 시작됐는지, 어느 부위에 문제가 있는지 명확하게 말씀하시면 구급대원들이 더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혼자 계시다면 문을 열어두시고요. 구급대원들이 빨리 들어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뇌경색을 막는 구체적인 실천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증상을 알아보는 방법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애초에 뇌경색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일상생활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목 주변을 절대 세게 누르지 말라는 겁니다. 목 옆에는 뇌로 가는 주요 혈관이 있어요. 경동맥이라고 부르는데 이 혈관이 뇌에 필요한 피의 대부분을 공급합니다. 이 혈관을 세게 누르면 혈관벽이 찢어지거나 안에 있던 피떡이 떨어져 나갈 수 있어요. 안마기나 지압봉은 경동맥 근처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목 뒤쪽 근육은 괜찮아요. 거기는 큰 혈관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목 옆, 턱 아래부터 쇄골까지 이어지는 그 부분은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맥박이 뛰는 게 느껴지는 곳 있으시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목이 뻐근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따뜻한 수건으로 가볍게 찜질해 주세요. 뜨거운 물에 수건을 적셔서 꼭 짠 다음에 목 뒤에 올려놓고 10분 정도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시고요. 절대 세게 돌리거나 갑자기 확 돌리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중요해요. 평소 목 뻐근할 때 마사지기로 누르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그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시원한 느낌 때문에 자꾸 하게 되는데 그게 독이 될 수 있어요. 제 지인 중에도 목 마사지기를 매일 쓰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검사 받아보니 경동맥이 좁아져 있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은 혈류를 촉진해서 뇌혈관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줘요. 혈관 안에 쌓인 찌꺼기들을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혈압도 안정시켜주고요. 식후 바로 걷기보다는 30분 정도 뒤에 가볍게 시작하세요. 식사 직후에는 소화를 위해 피가 위장으로 몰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운동하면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30분 정도 쉬었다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하루 30분 걷는 걸 목표로 하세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한 속도예요. 너무 빠르게 걸어서 숨이 찰 정도면 오히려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편하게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호흡하는 게 제일 좋아요. 요즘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나요? 스마트폰에 보면 걸음수 세는 앱이 있잖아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루 5,000 걸음 이하라면 좀 부족한 편이에요. 8,000 걸음에서 1만 걸음 정도가 적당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늘려가세요. 세 번째는 음식 이야기인데요. 호두 3알, 양파 반 개, 복분자 한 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이것들은 혈관을 맑게 해주는 대표적인 음식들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양파는 혈액을 맑게 하고 피가 잘 흐르게 도와줍니다. 복분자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혈관 노화를 막아줘요. 빈속에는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식후에 섭취하세요. 특히 호두나 복분자는 지방이 좀 있어서 빈속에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에 간식처럼 드시면 됩니다. 하루 한 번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혈관 탄력이 정말 좋아집니다. 저도 매일 아침 호두 3알씩 먹는데 확실히 효과를 느꼈어요. 검사해보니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5년 정도 젊게 나왔거든요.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하나라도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기름을 바꾸는 겁니다. 들기름, 올리브기름, 아보카도 기름 이런 좋은 기름으로 교체해 보세요. 이 기름들은 혈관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줍니다. 튀김에는 사용하지 마시고 비빔밥이나 샐러드용으로 활용하세요. 높은 온도에서 가열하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거든요. 나물 무칠 때나 샐러드 드레싱 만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사용해 보세요. 맛도 고소하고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집에서는 어떤 기름을 주로 쓰시나요? 혹시 아직도 일반 식용유만 쓰고 계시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마트에 가면 들기름이나 올리브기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건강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기적인 혈압과 혈당 점검입니다. 혈압과 혈당은 뇌혈관 손상의 주요 원인이에요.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이 계속 압력을 받아서 상처가 나고 그 상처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집니다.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잘 안 흘러요. 수치가 높을 때는 바로 생활 습관을 조정해야 합니다. 약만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식습관을 바꾸고 운동을 시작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약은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에요. 근본적으로는 생활을 바꿔야 합니다. 매달 한 번씩 측정해서 기록하고 변화를 관찰하세요. 요즘은 가정용 혈압계도 저렴하게 나와요. 하나 장만해서 아침마다 재보시면 좋습니다. 혈당은 보건소에 가면 무료로 측정해 주는 곳도 많아요. 최근에 혈압을 언제 마지막으로 재보셨나요? 한 달 넘게 안 재봤다면 오늘 꼭 한번 재보세요. 여기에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스트레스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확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돼요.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계속 긴장 상태로 만들어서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깊은 호흡이나 가벼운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풀어보세요. 잠도 충분히 자셔야 해요. 하루 7시간 정도는 자는 게 좋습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 상승의 주요 원인이거든요. 밤에 잠을 설치면 다음 날 혈압이 평소보다 10에서 20 정도 높아질 수 있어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물도 충분히 드세요. 하루 8잔 정도가 적당해요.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서 잘 흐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자는 동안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아침에는 혈액이 좀 걸쭉한 상태거든요. 이 5가지 습관만 지켜도 뇌경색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연구한 데이터를 봐도 이 습관들을 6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한 분들은 혈관 건강 지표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처음부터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추가해 가는 게 좋습니다.
이번 주는 걷기부터 시작하시고 다음 주에는 음식을 하나 추가하시고 이렇게 천천히 늘려가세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면 작심삼일이 되기 쉬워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큰 결과를 만듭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지 함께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이야기 꼭 기억하세요. 목이 뻐근할 때 시원하다고 세게 누르는 그 행동, 그게 바로 뇌경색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순간의 시원함이 평생의 불편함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경동맥은 뇌로 가는 생명줄입니다. 그 주변을 함부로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팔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얼굴이 처질 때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세요. 즉시 119를 부르셔야 합니다. 골든타임은 단 4시간 반이에요. 증상이 나타나고 4시간 반 안에 치료받아야 뇌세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회복 가능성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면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 그건 미니 뇌졸중이라고 해서 큰 뇌졸중이 곧 올 거라는 경고 신호예요. 경고를 무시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잘못된 마사지 습관은 평생 불편을 남기지만 오늘부터 바꾸면 혈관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서 생활 습관을 바꾸고 1년 뒤에 검사 받아보니 혈관 나이가 확 줄어든 분들 많이 봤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하루 호두 3알, 양파 반 개, 복분자 한 줌, 좋은 기름 한 숟갈 이것만 꾸준히 하셔도 혈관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하루 30분 걷기를 추가하시면 더 좋고요. 매달 혈압과 혈당을 체크하는 습관도 꼭 들이세요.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건강한 뇌를 만듭니다. 목 마사지기는 오늘 당장 치우세요. 대신 따뜻한 수건으로 가볍게 찜질하시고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는 스트레칭을 하세요. 절대 세게 누르거나 비틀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핵심입니다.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자가 진단 습관을 들이세요. 얼굴이 대칭인지 활짝 웃었을 때 양쪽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는지 확인하세요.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보고 한쪽이 떨어지지 않는지도 체크하시고요. 간단한 문장을 소리 내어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들한테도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특히 뇌경색의 3가지 전조 증상은 온 가족이 알고 있어야 해요. 한 사람이라도 알아채면 빨리 대처할 수 있거든요. 서로 서로 건강을 챙겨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경색 후 기억력 회복을 돕는 3가지 생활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미 뇌경색을 겪으신 분들이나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계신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재활 과정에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음식이 도움이 되는지, 어떤 운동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오늘부터 실천하실 분은 댓글에 시작이라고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